축복합니다. 오늘도 복되고 힘찬 하루 되시기를 응원합니다. 숲속을 거닐다 보니까 모든 나무들이 반드시 세워져 있는데 소나무 한 그루가 누워 있습니다. 휘어져 있습니다. 길이는 길지만 몸통이 가늘어서 견디지 못하고 쓰러져 있습니다. 우리의 인생길도 긴 세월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향하여 반드시 서가야 하는데 우리의 마음이 휠 때가 있고 우리의 생각과 말씨가 굽을 때가 있고 우리의 인생살이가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. 너는 시냇가에 심기워진 나무라 했습니다. 하나님 안에 우리가 믿음의 뿌리를 내릴 때 휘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굽지 아니하고 반드시 서 있을 줄로 믿습니다. 오늘도 하나님 사랑 안에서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반드시 세워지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응원합니다. 흔들리지 않고 바람에도 휘지 않고 폭풍에도 쓰러지지 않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하며 응원합니다.